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님들 들으셨죠? 다섯 분 한정으로 우리 대표님께서 쏘신다고 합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집두집 아령, 그리고
저는 이동식주택 업체 대표 힐링하우징의 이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네.
한 칠 개월 만인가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힐링하우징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보편적으로 보다시피 제품들이 다 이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동식 업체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근데 그때 제가 왔을 때는 농막을 보여주셨어요.
네.
혹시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은 어떤 집인지 네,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요즘에 지금 농막보다는 체류형 쉼터에 많은 문의가 들어와서요. 저희가 급하게 이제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한번 열 평짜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맞아요. 많은 분들께서 또 이제 체류형 쉼터도 찾아주시고 오도이촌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귀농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 모델 많이들 찾으시는데, 네, 그러면 하나부터 열까지 쏙쏙 함께 파헤쳐 볼까요, 대표님?
네. 네. 네, 보시죠.
네.
네.
어, 골조는 어떻게 돼요?
저희 바닥 같은 경우는 다 아이언 골조고요. 뭐 외부 틀 같은 경우는 백에 백오십, 사 점 오 티를 쓰고 있고요.
어, 네.
이제 멤버 같은 경우도 보통 다 사백 간격으로 해서 다 알루미늄으로 해서 아이언으로 다 보강을 다 하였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이제 뭐 부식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막아줄 수 있겠네요.
네, 그쵸. 내구성은 아무래도 더 좋겠죠.
네.
네,
또 이제 폭설이나 이렇게 많이 내릴 시기잖아요.
네,
그래서 눈이 바닥부터 쌓이니까.
네, 네. 요번에 눈이 상당히 많이 왔잖아요.
음, 그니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여태까지 뭐 골조가 다 튼튼하게 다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눈이 와도 뭐 지붕이 주저앉았다, 뭐 물이 샌다 이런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네. 그쵸. 어, 부식이나 누수가 지금까지는 없었다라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럼 외장재 뭔가요?
외장재는 메탈 사이딩의 종류인데요. 스펜드럴이라고 하는데 이게 에물럭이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죠.
네.
이제 외장 단열 성능도 있겠지만은 이게 이제 폴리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요.
음.
오염에도 방지가 돼요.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께서 어, 나는 이거 디자인 말고 색상을 조금 변경하고 싶으시다거나 이런 걸 좀 맞춰주고.
기존에 나와 있는 색상에 대해서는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
변경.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 그러면 와서 또 직접 선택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네.
어, 그러면 벽체 단열은 어떻게 돼요?
벽체는 저희가 토탈 백팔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제 난연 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했어요. 단열재까지 다 포함해서 백팔십에 지붕은 이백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일단 지붕 마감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 아스팔트 싱글 마감을 했어요.
어, 맞아요.
네, 뭐 징크도 가능하시고요.
위에 보니까 픽사창이 두 개가 있어요.
바깥에서 봤을 때 이제 외관상 또 이미지도 있잖아요. 좀 틀려 보이죠, 일반 단층에 비해서.
음. 어, 또 이렇게 반짝반짝 예쁜 외등까지 있습니다.
네, 외등은 기본 보다시피 세 개 정도 들어가고요. 필요하시면 뭐 한두 개 정도 더 추가 가능하시고요.
음, 이거 현관문은 어떤 거예요?
단열 방화문이에요. 보다시피 뭐 저희 손님께서 오시면 무겁다고들 많이 얘기하시죠.
아, 어, 기밀성이 있는.
아, 네, 보는 거랑 드는 거랑 또 틀리죠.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늘 집에 좀 유료 옵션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유료 옵션은 없고요. 기본 보이는 게 다 기본적으로 다 적용되는 사항이에요, 지금.
아, 지금 보이는 뭐 가구들, 뭐 이런 방충망까지 다 기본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제 왼쪽에 신발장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네, 네, 기본이에요.
이것도 다 기본인 거죠?
네,
음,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넓은 거실 공간으로 나왔는데요. 아, 좋은 향기가 나요. <laughs>
다 전체 다 편백나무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어, 그러네요. 여기 벽체부터 지붕, 층고까지 다 편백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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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못해 창호 몰딩까지도 다 편백이에요.
음, 이렇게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맞추신 것 같고, 어, 그러면 나 벽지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춰주시나요?
네, 네, 구조상 문제만 없으면은 가능은 해요.
음, 층고는 혹시 제일 높은 층고가 몇 미터예요?
네. 저희가 요 가운데 부분이 거의 삼 미터 정도 나와요.
네, 여기. 아, 삼 미터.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높아 보였구나. 그렇죠.
네,
이렇게 층고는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지금 바닥이 따끈따끈 틀어놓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바닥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바닥도 저희가 단열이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 단열이요. 이제 방수합판 한번 깔고, 이제 비드폼 난연 압축을 해가지고요, 오십 밀리미터를 깔고요.
음, 네.
그 후에 이제 기본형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전기 패널, 그 다음에 강마루까지 시공이 돼요.
전기 패널, 강마루.
네.
네, 지금 이 집은 전기 패널로 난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은 나 만약에 보일러 시스템을 원한다 하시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해요.
그럼 이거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자, 이제 또 우측에 보니까요.
네.
짜잔, 대창이 있습니다.
창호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땐 블랙이에요. 이제 이백오십 아사바라고도 명칭이 돼 있는데, 다 이제 페어 유리에다 이중창으로 돼 있고요.
네.
유리 같은 경우는 뭐 캐시 글라스 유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단열 성능도 네, 아예 뭐 시스템, 시스템 창호 정도는 아니어도 가격적인 퀄리티에 비해서는 그래도 저희가 어느 정도 좋은 건 넣어 드렸습니다.
음, 뛰어납니까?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뭐 결로 현상 이런 거를 좀 많이 걱정하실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보다시피 뭐 바람 들어오시나요?
어, 외풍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이렇게 오늘 날씨가 꽤 쌀쌀한데 비가 와서 느껴질 만한데 안 느껴집니다.
네.
음.
그리고 뭐 상부의 픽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층고가 있어서 모양도 모양이지만요, 이게 남향을 보게 되면은 겨울에 또 채광창 역할을 또 해서 따뜻한 또 기운이 안으로 들-, 아, 따뜻한 열이 또 발생이 됩니다.
네, 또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위에 창호를 픽스창을 해두셔서 뒤에 보니까 창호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이제 중창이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환기, 한여름에 앞뒤창 열어놓으면은 네,
음. 네. 맞바람 치고. 근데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그럼 시스템 창호로 변경하고 싶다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가능해요.
음.
불가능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불가능은 없다. 네, 요거 블라인드도 다 기본인 거죠.
네, 기본 다 들어갑니다.
여기는 또 이제 부엌이죠.
네, 주방입니다.
음, 주방 공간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보다시피 주방도 작은 주방은 아니에요. 이 미터짜리.
네.
사무장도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저희가 식기 설거지해서 올려놓으셔도 되고,
어. 음?
또 보시면은 뭐 조리도구 같은 경우는 여기 다 넣을 수 있게끔 다 해, 돼 있고요.
네. 근데 이 자리가 비어져 있네요. <laughs>
이 자리는 이제 세탁기 들어갈 자리예요. 저희가 이제 빌트인 구 킬로그램짜리.
아. 네. 아, 근데 또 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을 위한 또 선물 없습니까, 대표님? 죄송해요. 자꾸 이렇게 선물을 원하는 저라서.
<laughs>
<laughs>
저희가 다섯 분에 한해서요, 세탁기까지 넣어 드릴게요.
어, 네. 네, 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님들 들으셨죠? 다섯 분 한정으로 우리 대표님께서 세탁기를 쏘신다고 합니다. 우! <laughs> 네, 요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어, 또 보니까 이렇게 화이트로 타일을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염물질이 튀어도 타일이 더 깔끔하게 닦을 수 있잖아요.
음.
걸레질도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볶다가 기름 같은 거라도 튀기면은 싹 닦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이렇게 부엌 공간까지 잘 만나봤습니다. 세련되고 너무 예뻐요.
네.
네, 이제 욕실 공간 같은데, 어, 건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요즘에 건식들도 많이 문의를 하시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처음으로 한번 해봤어요.
음. 아, 아무래도 신모델이다 보니까.
그렇지.
네.
네. 보다시피 저희도 이거 처음 만들어 봤지만요, 밑에 하부장을 넣으니까 수납 공간도 나오고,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유리선반도 저희가 하나 더 달았어요, 추가적으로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집에서 뭐 양치질 하려면은 화장실 들어가기가 좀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걸 편의성은 참 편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 놓으셨잖아요.
네.
이게 분리된 욕실의 장점이 있나요?
저희가 분리한 이유가 이제 화장실이 좌우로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변기 화장실 쪽에서 용변 보실 분 따로 들어가셔도 되고, 샤워하실 분 샤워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공동으로 같이 쓸 수가 있죠.
음. 아, 시간적으로도 효율성 있게 사용할 수 있다.
네, 네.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열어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어, 여기는 또 이제 변기가 있습니다.
네, 변기도 저희가 이제 치마형으로 바꿨고요. 지금 바닥에도 물 청소했게끔 저희가 건이 설치가 돼 있어요. 이제 바닥 청소도 물 청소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온수기는 저희가 어차피 여기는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용변만 보는 데라 온수기를 상부에다가 뒤로 걸쳐놨잖아요.
네.
불편하지는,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 키가 저렇게 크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 앉으셨을 때.
네, 상당히 높아요. 저희 또 화장실이요.
네. 오십 리터 온수기 사용하셨네요.
네, 오십 리터 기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성인 몇 분이서까지 좀 넉넉하게 쓸 수.
두 분 정도는 무난하게 씻으시죠.
음. 음. 네, 이렇게 또 천장에 편백으로 해두셔서 뭔가 편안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네.
근데 걱정되는 거는 저렇게 청소건이 있잖아요.
네.
물이 닿으면 좀 이제 이런 문 같은 게 갈라지거나 하지 않을까요?
네. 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다시피 습기에 강한 문이에요. 이제 근데 예를 들어서 물이 튄다고 해도 뭐 썩는다고 그런 생각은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음.
요 위에 보시면은 목재가 아니에요.
네네네.
여기는요.
아.
다 커버가 돼 있어요.
아, 일반적인 생활 방수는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하신 또 환기창도 있고요.
네. 네. 네.
자, 그럼 반대편 한번 볼까요? 샤워 공간이 딱 나왔네요.
네. 샤워 공간은 화장실보다 좀 더 크게 뺐어요. 샤워하실 때는 좀 편하셔야 되니까요. 샤워 부스까지 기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불편함 없이 씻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분리형도 좋지만 일체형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체형도 가능합니다. 이게 쓰시는 분마다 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뭐 일체형도 나쁘지 않아요. 일체형으로 가시게 되면은 화장실이 더 넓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일체형을 원하시면은 일체형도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욕실도 잘 살펴봤고요. 저희 다음 공간은 어디예요?
아, 방이죠.
오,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 근데 아까는 못 봤는데 또 이렇게 앤티크한 등이 달려 있어요.
네. 이 등도 기본이에요, 저희가.
아, 디자인도 예쁜 이 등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네. 네.
혹시 엘이디일까요?
네, 다 엘이디예요. 저희 제품은 싹 다.
어, 오래 갈 수 있도록.
네. 그렇죠. 네.
근데 오른쪽에 이렇게 예쁜 그림이 또 있어요. <laughs> 풍수지리에 좋은 그림일까요?
이거는 저희가 보다시피 분전함이에요.
아, 헉?
네.
오, 어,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차단기죠. 네, 다, 다 전기 시스템이 다 분리가 돼 있어요. 지금 차단기가 많이 달려 있죠.
네.
이게 전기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제 독립적으로 다 배선 작업을 해놨어요, 저희.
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아, 여기도 이제 온도 조절기도 있네요.
네, 온도 조절기도 있죠. 저희가 난방이 거실 따로, 방 따로.
이렇게. 음, 방 따로. 아, 방에도 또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어, 이제 방은 그냥 여닫이 문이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 네.
열어볼게요.
네.
음. 와! 어, 방이 꽤 넓어요.
네, 방이 한 삼 점 오 평 정도 나와요. 침대에 뭐 큰 거 들어와도 무난하고요. 그리고 뭐 이쪽 벽에 뭐 좀 여백이 있거든요.
네.
붙박이 정도 설치가 다 가능해요.
아.
그만큼 여유가 있어요.
어, 이렇게 좀 여유가 있는 방이고, 근데 여기만 달라요.
네. 저희가 포인트를 제가 샘플이다 보니까 한번 줘봤는데요. 또 취향 따라 마음에 안 드시면 다 편백나무로 가셔도 되고 색상 변경도 가능해요.
네. 네. 음. 아, 저는 좀 화이트로 했으면 더 좋았어요.
가능해요.
네, 취향이 좀 확고하죠.
그러니까 취향들이 다 틀리셔서 그래요. 그게.
좋습니다. 콘센트도 되게 많아요. 거실부터 봤는데 되게 한 몇 개 있나요?
네. 저희 넉넉하게 빼놨어요.
응.
보다시피 여기만 해도 지금 콘센트가 되게 많죠.
응. 근데 아까 보니까 또 다 배선 작업을 또 일일이 분해를 해두신 거죠.
네.
자, 이제 또 창호 말씀해 주셔야죠.
네. 창호도 똑같이 저희가 그렇게 방이다 보니까 대창을 안 넣었어요.
음.
바닥까지.
음, 네.
왜냐면은 벌써 제가 난방을 해놨지만은 온도차가 나죠.
여기가 더 따뜻한 느낌?
딱 훨씬 따뜻하죠. 네. 창도 하나가 들어갔지만은 딱 밀폐가 돼버리다 보니까 벌써 온도차도 확 늦게 들어오다 보면은 요즘에는 그래서 좀 써보셨던 분들은 방은 이런 창호를 많이 원하시고요.
음. 네.
여기도 창호가 이게 많이 작다고 하시면은 더 추가로 더 늘릴 수도 있어요.
마지막 방까지 잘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밖에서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모든 게 다 기본 옵션 열 평 체류형 쉼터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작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저희가 현재는 한 사십 일 정도 걸려요.
네, 사십 일 정도 걸리고, 자, 금액도 궁금합니다.
금액은 보다시피 저희가 진짜 고민 끝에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로 결정을 했고요.
네. <laughs> 네.
선 계약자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더 낮출 수가 없어요. 저희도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 이미 선 계약이 되고 있나요?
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이제 이집두집에 한해서 세탁기를 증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더 해드리고 싶어도 선계약자들이 있기 때문에 딱 다섯 대만, 그분들도 똑같이 동일하게 해드려야 되니까요.
<gasps> 네.
누구나 해주고 또 안 해주면은 나중에 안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보다시피 많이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음, 공평하게.
그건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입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인기가 많은 집이네요. 이미 선계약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우연치 않게 저희 공장에 방문해서 이제 농막 문의도 아직 계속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체류형이 굳이 열 평이 아니라 뭐 일곱 평, 여덟 평, 아홉 평 문의대들이 다 다양하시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 여섯 평짜리 보시러 오셨던 분들이 벌써 열 평에 마음을 들어서 <laughs> 계약을 하셨어요.
네, 여섯 평을 보다가 열 평을 보면 아무래도 마음이 뺏길 수밖에 없죠.
네, 맞아요.
이 스펙으로 그러면은 평수 조절도 가능한 거예요?
네, 가능해요.
음, 평수 조절도 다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현장까지 크레인으로 운반을 해드리는 거죠.
네, 일단은 대개들 보면은 하차 작업에서 크레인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현장 조건이 진짜 좋으면은 지게차 하차도 가능해요, 저희가.
아, 이제 현장이 좀 들쑥날쑥하거나 이러지 않고 좋으면은 지게차로도 가능하다는 거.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 뭐 힐링하우징 보다시피 이 업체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저희도 항상 노력하는 업체고요. 보다시피 또 저희 제품에 한해서 또 에이에스 문제들도 이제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품질 보증서가 이 년짜리가 나가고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누수 걱정이나 이런 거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보다시피 저희 제품 지붕 보시면은 크레인 고리나 이런 게 일체 나와 있지 않아요. 거의 뭐 누수는 백 퍼센트 없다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음, 하자와 누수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네, 네, 맞습니다.
네, 힐링하우징으로 많이 많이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마지막 인사로 끝내볼까요? 네, 여러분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 힐링하우징도 많이 찾아주시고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